가렌으로 이번 판 한번 캐리 가야 되겠다. 아, 빨리 뚝배기 부시러 가고 싶다. 아, 빨리 뚝배기 부시고 싶어. 난 가야 돼. 얘들아, 나 꼈어. 나 꼈어. 야, 비켜. 야, 비켜봐. 비켜봐. 나 가야 해. 비켜. 아니, 나 꼈어. 나 꼈다고. 나 꼈다고. 비켜. 아, 비켜. 아, 나 top 가야 된다. 아, 늦었잖아. 아. 아니, top 가야 된다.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어? 이거 뭔가 꿀냄새 나는데? 자, 잘 봐. 잘 봐. 잘 봐. 잘 봐. 여기 있으면 누군가 한 명 와. 자, 땅!
뚝배기! 뚝배기!
땅! 우와! <laughs> 누구 온다니까! 대박. 일단 개꿀띠. 나이스. 일단은 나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걱정 마, 걱정 마. 이동속도 빨라지려고 그런 거야. 이거 키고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뚝배기!
땅! 저만 안녕히 가세요. 잘 죽으세요. 안녕히 가세요. 죽었죠? 죽어버렸죠? 왜 안 죽으죠? 왜 안 죽어 쟤? 아, 빨리 뚝배기 깨야 되는데 쟤. 아! 아니, 다른 가렌 보면 뚝배기 잘 끼던데 나 왜 이렇게 뚝배기를 못 깨지? 아, 너 안 때려, 너 안 때려. 너랑 안 놀아. 쟤 너무 단단해. 어? 이게 웬 지나가던? 아, 잠깐만, 잠깐만. 쟤는 왜 이렇게 세 또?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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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비켜, 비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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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지나가다 내가 죽을 뻔했어. 와, 씨. 자, 이거 일단 딱 켜놓은 다음에 내가 뚝배기 까레를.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Surprise, motherfucker.
아, 아!
아저씨 그영웅이죠? 맞죠?
아니요, 뚱인데요?
아, 내가 복 갈래. 아, 나 쟤네랑 안 놀아. 아니, 이거 복 먹을 수밖에 없어, 이거 진짜로. 여기도 대기타. 여기도 대기타, 대기타. 저 CS 먹으러 가지 말고 일단 대기타 다음에. 아, 왜 얘가 와? 왜 형이 와? 나 카이사 기다리고 있었는데. 일단은 top이 CS가 너무 맛있어 보니까 top을 내가 갈래. 어, 카이사 왔다. 카이사 왔다. 카이사 왔다. 내가 이길 수 있는 애 왔다. 내가 이길 수 있는 애 왔어. 나 지금 궁 돌아왔어. 자, 이제 슬슬 이거 켜, 켜, 켜서 달려가, 달려가, 달려가. 자, 달려갑니다. 달려갑니다. 카이사님 안녕하세요. 카이사님 안녕하세요. 뚝배기 깨러 왔습니다. 땅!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잠깐만. 아, 일로와. 일로와. 아, 일로와. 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잠깐만, 일로 와봐. 얘기 좀 하자고, 이 친구야. 얘기 좀 하자고. 델마스연!
뚝배기.
오케이. <laughs> 가렌 재밌는데? 카이사 어딨냐? 나 카이사만 따라다닐래. 카이사 빨리 다시 와. 너 비켜봐, 두꺼비. 때리지 마라. 아, 야, 한 대 때리고 가면 어떡해. 기분 나쁘게. 자, 한번 도전해볼까? 야! 아, 잘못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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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못했어요. 아, 잘못했어요. 아! 오케이. 집가, 집가. 나 집 가야 돼, 집가. 야, 우리 팀 뭐해? 왜 다 죽어줘, 여기 가서? 야, 카이사 내 건데 왜 니가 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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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저마하고, 델마스연. 아, 아!
맞잖아요.
아니요, 전 뚱이에요.
아, 이게 뭐야? 게임 끝났네 벌써. 나 아무것도 못한 것 같은데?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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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줘. 나 한 번만 더 하고 싶어. 나 가렌 한 번만 더 할래. 아, 아, 이게 뭐야?